오늘 처음 온 관객분들도 계실 거라서 제 소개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번 2021 예술동호회 활동 지원 사업 구석구석 핫플레이스 사회를 맡은 최고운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저는 커피를 좋아하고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이죠. 음악은 삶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음악을 부르고 듣고 즐기고 또 들으면서 춤을 추기도 하고, 음악은 우리 삶을 참 다채롭고 풍요하게 풍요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음악이 없는 삶은 상상할 수도 없는데요. 오늘 이 무대가 우리 예쁘고 멋진 관객분들 그리고 공연팀 여러분 모두에게 행복을 더해주는 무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끝까지 즐겨주기로 약속. <laughs> 네, 오늘 첫 번째 공연팀입니다. 언제 봐도 멋진 팀이에요. 연주 소리도 의상도 연주자분들도. 삼천포 색소폰 동호회 팀입니다. 2017년에 5명으로 시작을 해서 지금 20명이 넘는 회원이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 들려드릴 노래는 진시몬의 보약 같은 친구 그리고 강원도 아리랑이라고 합니다. 진시몬이 그 어느 프로그램에서 출연자 중에 한 분이 노래를 하시는데 옆에서 친구들이 너무 열심히 응원을 하시더래요. 그래서 인터뷰를 해봤대요. 옆에 같이 나오신 분들은 도대체 어떤 분들이세요? 했더니 그분께서 하시는 말씀이 아이고 보약 같은 친구들이에요. 이렇게 인터뷰를 하셔서 그거에 착안을 해서 만들게 된 노래라고 합니다. 사실 나이가 들면서 좋은 친구, 많은 친구보다는 나를 이해해주고 내 마음을 알아주는 친구가 정말 중요한 것 같은데요. 자, 삼천포 색소폰 동호회 팀입니다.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예예. 얼쑤. 예예예예예.